사방이 산으로 포근하게 둘러싸여 있고 차로 십 분만 달리면 시원한 바다와 도심지가 나오는 땅 사백오십 평을 몽땅 천만원대에 가져가실 수 있다면 관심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요? 지도를 보시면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지만 주변이 외딴 곳은 아닙니다. 서쪽 칠십 미터 지점에 주택 한 채가 있고 북쪽 이백 미터 지점에는 주택 다섯 채가 모여 있습니다. 육백 미터만 걸어가면 이 차선 도로에 시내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지금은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는 도로 이 차선 모습이 되겠습니다. 빨간색 선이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토지 모양은 반듯하지 않은 부정형 토지 모양으로 토지 일부는 도로로 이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 전체의 면적은 사백오십 평에 달하는 주말농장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면적으로 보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방위는 남쪽으로, 이 땅은 남쪽을 바라보는 완만한 경사지로 하루 종일 햇볕은 아주 잘 들어오고 통풍도 좋습니다. 지금은 목조물 앞에서 바라본 남서쪽 전망이 되겠습니다. 목조물 지형고도는 구십 미터 정도, 주변 임야 지형고도는 백오십 미터에서 이백삼십 미터 정도의 임야가 목조물을 둘러싸고 있어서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목조물은 도로보다 대략 일에서 이 미터 정도 높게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 탐에서도 남서쪽으로 시야가 확 트인 멋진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은 토지 안쪽 모습으로 양쪽 경계 부분에는 축대가 쌓여져 있어서 거의 평지에 가까운 토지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도로가 있는 남쪽에서 목조물 쪽으로 촬영한 영상으로 도로보다는 대략 일에서 이 미터 정도 높게 되어 있어서 돌축대가 쌓여져 있습니다. 우측 트럭이 있는 곳이 토지 안쪽까지 진출입 도로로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목적지까지 도로가 연결되어 있어서 도로 사용에 대한 다툼의 소지는 없습니다. 사 차 최저가는 천백구십구만 구천이백삼십 원, 평당 이만 육천 원 정도, 오 차 최저가는 구백오십구만 구천삼백구십 원, 평당 이만 천 원까지 내려갑니다. 토지 주소 등 더 자세한 권리 분석과 입찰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멤버십 가입을 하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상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소액 투자 컨설팅부터 입찰, 명도, 대출까지 모든 과정을 여소상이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원룸, 상가, 토지 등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경매물건 찾는 방법과 권리 분석, 그리고 입찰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을 강의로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에 드는 땅이라면 잊지 마시고 댓글로 내가 찾는 물건이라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나중에 다시 찾아보기에도 쉬울 뿐더러 마음에 들지 않는 땅이라면 다음 기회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또 다른 싼 땅, 싼 집을 찾아서 더 부지런히 뛰어다니겠습니다.